여기서 안심콜이나 이제 QR 체크 하고서.
나는 QR 체크인을 할게.
네, 그럼 내가 안심콜을 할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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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야!
우와.
와, 근데 약간 오랜만에 타니까 긴장된다.
와, 여기서 저기 보이는데 속이 뻥 뚫린 것 같아. 언니 덕분에 이런 데 오네.
좋아하지 않는 사람들 오면 재미없어.
빨리 시집을 가.
아, 됐어, 야. <laughs> 아우, 진짜 우리 엄마 보다 저 말 많이 해.
결혼을 해, 빨리.
아우, 징글징글해 죽겠어.
와, 와, 대박.
와, 바다다!
진짜 멋있다.
아, 바다를 한 번에 볼 수 있다니 너무 좋다.
아, 진짜 죽인다.
아, 아름답다.
저 위에 서니까 바다가 강화도거든요.
아우, 멋있네요.
한눈에 다 보이더라고요.
강화도?
네.
약간 나 백두산 갔다 왔는데 약간 그 느낌 나, 지금. 하나, 둘, 셋.
탑승 완료하셨으면 발은 발판 끝에 엉덩이는 뒤로 최대한 빼주시고요.
네.
헬멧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두 분 출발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출발.
네. 탱아, 누가 먼저 내려가는지 한번 대결해볼까?
나랑 할 수 있겠어? 괜찮겠어?
<laughs>
나 스피드온이야. 간다.
<laughs> 야, 시작!
시작!
오.
오,
야, 스피도!
안 가.
스피도! 뭐야? 요게 어디 언니한테? 어?
아이고, 잘 가네요. 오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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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죠요?
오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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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고. 언니 한번 추월해 보려고. 요게, 요게, 요게. <laughs> 아니, 왜, 아니, 기어서 내려오나?
아니, 이러고 갈 거면 이걸 왜 타?
야, 뭐야?
아, 뭐야. 왜 못 내려와?
아니, 쟤 왜 이렇게 빨라?
잘 오고 있어?
와. 오, 야, 완전 가파라. 오! 분노의 질주야, 분노의 질주.
따라잡는다.
아, 나 진짜 미치겠네. 아니, 왜 이렇게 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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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!
아, 진짜 속다. 아유, 나 스피드 못한다. 저런 거 못한다. 나 타겠어. 저 정도면.
서로 누가 이겼는지가 의미가 있을까요, 지금?
너무 재밌다.
아우, 야, 솔직히 내가 이길 수 있었는데 네가 자꾸 앞에서 알짱알짱거리니까.
내가 이거 한 번 더 타도 내가 이겨.